안녕하세요. 필리핀에 여행 왔습니다. 다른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필리핀 여행을 왔어요. 물론 저도요. 필리핀 여행에서 생긴 차질이 무엇이냐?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필리핀 물가가 싸다는 거 알고 있었지만은 그럼 좀 편안하게 생각 없이 막 써보자 라는 이런 멍청한 아리란 생각 때문에 지금 돈을 굉장히 많이 썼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첫날부터 계획이 흐트러졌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오늘부터는 조금 돈을 아끼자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돈입니다. 필리핀 돈이에요. 3,000페소, 4,000페소, 대략 4,620페소가 남았습니다. 4,620페소면 대충 얼마냐? 곱하기 2를 하면 4,600, 4,600, 10만원이 좀 안 되는 돈이 남았네요. 남은 여행 일수는 5일이 남았는데 큰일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한 푼도 안 쓰고 이 필리핀 여행에서 돈 안 쓰고 놀기! 라는 컨텐츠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비상용의 돈은 있어야겠죠. 어디? 여러분 아시는 그런 가방, 지갑이 아니라 저만의 필리핀용 지갑이 있다는 사실이죠. 껴껴껴. 평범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밀이 무엇이냐? 바로 이 속옷입니다. 이 속옷의 비밀은 무엇이냐? 자, 바로 이 지퍼를 열면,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남은 여행 동안 돈 한 푼도 안 쓰고 필리핀에서 여행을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4,600페소 정도의 돈이 있었죠. 과연 갈 때는 얼마나 남아있는지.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것이냐, 내일 하루 공짜로 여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에너지를 바로 충전하고 내일 한번 달려볼까요? Let's go! 너무 이쁜데?
어.
리액션 제대로 안 할래?
난 이거야.
아, 그래? 갑시다. 선글라스를 산다고?
어.
선글라스 있네. 선글라스 사봐.
How much?
150페소? 아, wait a minute. 야, 150페소면 대충 3,000원 넘지?
어. 3,500원?
150페소 줘봐.
왜?
내가 싸게 사줄게.
아니야, 저거는 싼 거야.
여기는 흥장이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괜찮아.
150.
줘봐. 이 100페소와 50페소를 따로따로. 혹시나 하는 상황을 위해 20페소 정도는 하나를 빼놓으세요. 석양 보고 있어.
아, 왜? 아니, 디자인을 내가 골라야지.
아, 너 구경, 야, 너. 아, 그럼 골라봐. 뭐 할 거야? 이거 노래 듣고 있어. 네. How much? 250? 250? 150. 200페소. 200? 어, no. 오케이. 180. 오케이. 140인데? 아, very hungry. I'm not Korean. 170 please. 170.
Okay.
오케이, 170.
Okay.
Yeah, 170. Thank you.
Okay, 감사합니다.
왜? 80페소 깎았죠? 너 증인해야 돼. 네. 내가 200페소에 샀다고 해야 돼. 그러면 내가 너한테 5페소 줄게.
아싸, 개이득.
하는 옷에다 닦고 있잖아, 지금 선글라스. Thank you.
아니, 뒤돌아서 옷으로 닦아줬어.
오케이, welcome. 뭐야? 여기 선글라스 부분 없는데? 네가 증인이다.
네.
250페소인데 200페소에 샀어.
그러면 얼마 이득인 거야?
50페소를 줘야지. 아, 40페소만 줘.
게이득 잔돈 거둘러줘.
40페소 없어?
없어.
10페소 줄게.
아.
야, sexy guy, man.
끼나 안 끼나 똑같은데, 선글라스가?
아, 지금 어두우니까 그렇지, 바보야.
그래?
10페소는 이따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필리핀 왔으니까 코코넛. Hey, excuse me. 112. 아, 12래. 20. 넌 영어 잘하세요?
더 잘하는데요?
오케이, thank you. 빨대는 하나면 돼. 일로 와봐.
우리가 오기 전에 빨리 먹자.
어? 맛있어요?
먹어봐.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데?
좀 시큼한데? 왜 이렇게 빨리 먹어요?
계획이 있어. 오케이. 이 코코넛 오일을 제가 한번 제조해 보겠습니다.
와, 너무 양아치다. 필리핀에서 삼다수.
코코넛 오일 완성! 오지마! 120페소인데 내가 깎아서 100페소에 팠어.
우와.
100페소 먼저 내놓으세요. 코코넛 오일 처음 먹어보지?
응.
야, 이게 맛이 은근히 밍밍하더라고. 그래요? 먹어봐.
별론데?
아, 나 아까 그랬어.
아, 나 엄청 달 줄 알았는데 그냥 별로네?
어제도 뭐 쇼핑하자고. 반스에 주머니가 달려있어요.
어잉?
오늘 번 돈은 이 속옷에다 훔쳐가지지 않게. 여기에 오늘 번 돈 뾰뿅.
아니, 이런 거 어디서 샀어요?
아, 이 치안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혹시 하는 마음에. 여기 오늘 우리 다 놀았는데 팁을 드려야 돼. 팁을 제가 다 대표로 낼게요. 맏형으로서.
100, 100, 100.
예, 여러분 빨리 내려. 아, 좋아 좋아.
당신 키스도 잘해?
아, 다 잘하지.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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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입 닫고 내려.
먼저 내려요, 형님.
예, 예, 내리세요, 내리세요. 한번 세볼까? 한 1000페소 넘게 모였으니까 저는 돈 안 냅니다. 나머지는 제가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고생했다. 조용히 해야 돼, 팁 낸 거. 알겠습니다. 너 나 때문에 공짜로 팁 낸 거야. 감사합니다. 가져가. 너랑 난 평생 비밀이다. 알겠냐? 세 명이잖아. 그 1500씩 줘봐. 나 오늘 줄게. 1000, 오늘 1000 줄게. 아, 좋아요. 오케이, 내가 계산할게.
근데 왜 찍어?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무서운데?
3950페소. 지금 이게 지폐로 나왔어. 자, 내가 나눠줄게. 개이득이요. 아이 씨부랄. 아니 인터넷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이 존나 느려 이것 봐. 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이거 지금. 장을 보려고 해도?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엿먹어라 씨. 얘기를 듣자 하니 우리 중에 한 명이 유심칩을 사왔다는 얘기가, 그 유심칩 있는 친구 방을 좀 뒤져보자. 인터넷 존나 느려서 뭐 쓰지 못하겠네. 애들 다 나갔지? 아, 저기 있네. 에, 은수, 은수 대문이 보이죠?
핸드폰 있는 거 하니 요 근처 어디 멀리 가진 않았습니다. 자, 이게 누구 핸드폰인지 모르지만 우선 뽑아봅시다. <laughs> 공항에서 사왔지. 눌러서 봅시다. 이 친구 유심칩인지 아닌지. 오케이. 이게 KT, SK 이런 게 아니잖아. 스마트가 필리핀이잖아. 인터넷 존나 느려서 개답답했는데 진짜. 왜 유심칩을 이렇게 하고, 어? 포켓 와이파이 그런 거 왜 합니까? 그냥 공기계 갖고 와서 친구들 유심칩 있으면 그거 뺏어 쓰고, 포켓 와이파이 쓰는 친구 있으면 그 비번 알아내서 같이 쓰고. 친구 좋은 게 뭐야? 이거 아니야? 이렇게 끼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제 방으로 갑시다. 예. 인터넷 한번 빨라졌는지 안 빨라졌는지 봅시다. 네이버.
개미는.
갖다 줘 씨발. 와이파이가 빠른 건 이제 알았다. 싫대요 씨발. 카메라 꺼. 헬리오스 헬리오스.
야야야.
How much?
250.
너무 비싼데?
250.
보여줘요, 형. 한번 보여줘요.
No no no. 야, 보여줄게. 150.
Very far. Very high.
에?
거리가 멀대요.
160. 200을 가기 위해서는 160를 불러야 돼.
50, 50, 50, 50.
아, very expensive.
아, 200으로 한번 깎아봐. 200으로. 200을 하기 위해서 160 하는 거야. 오케이. 180. 200?
100.
200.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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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200을 하기 위해 150을 부르고 160을 불러야 된다니까. Let's go! Let's go! Let's go!